전기차 뭐 때문에 고민하세요? 집이나 직장에 충전할 곳이 없거나 아직은 비싼 가격이 가장 큰 문제일 텐데요. 만약 충전할 곳이 있으시다면 가격 문제는 제가 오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현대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 위에 완성된 최초의 자동차 아이오닉 5입니다. 정말 어렵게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3만 킬로 무사고 차량인데 가격 진짜 너무 싼데요? 보조금을 감안한다 해도 큰 감가가 이루어졌고요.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도 취득세 140만원 감면 혜택 받을 수 있으니 정말 확실한 가격 메리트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관리 상태만 좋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도 매우 깨끗하고요. 휠은 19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는 굿이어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앞유리, 뒷유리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됐기 때문에 이 전기 모터와 더불어서 아주 조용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앞도어, 뒷도어에도 문콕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뒤쪽 쿼터 패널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 앞바퀴와 마찬가지로 50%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됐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 관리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데요. 이 아래쪽 범퍼 쪽에는 약간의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엔 충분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 긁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열게 되면 아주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 있네요. 조수석 측면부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약간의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앞도어에도 문콕이나 단차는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양호한 관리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이드미러 쪽에는 약간의 부패 흔적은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프론트 엔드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3만 킬로 차량답게 중고차 특성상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렇게 실내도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지 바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시트는 관리하기 쉬운 블랙 시트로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용감도 보이지 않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Armrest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컵 홀더 이쪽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까지 매우 좋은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네요. 1열의 인테리어는 굉장히 미니멀하면서도 트렌디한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미래지향적이면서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도 매우 좋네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운전석 시트까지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핸들 왼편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까지 모든 시트의 관리 상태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확인 가능하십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가능하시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가능하시고요. 55만원 상당의 컨비니언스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레인 센서 와이퍼까지 적용됐습니다. 기어 노브는 핸들 뒤편에 칼럼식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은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34,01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천장엔 LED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ECM 룸미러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2.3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됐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전후방 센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오닉5는 최첨단 자동차답게 기본으로 들어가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어 시스템 등 굉장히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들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작동해 주시면 되고요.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아래쪽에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동 상태 당연히 양호한 관리 상태에 당연히 양호한 작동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전기차답게 수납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컨비니언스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USB 충전 단자 양쪽으로 제공해주고 있고요. 컵홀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까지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스마트키는 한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리 상태 좋은 주행거리 짧은 아이오닉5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용도 이력은 있고요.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래쪽 코멘트란을 보시면 후드, 운전석 프론트 휀다 쪽에 교정 이력이 있다는 이력이 있는데요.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런 코멘트 이력을 꼭 잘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 차량의 교정 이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정도 외판의 교정은 보통 주차 중에 긁힘이나 경미한 접촉, 문콕 복원 등에 해당하는 케이스가 대부분입니다. 운행 충격이나 사고급 타격과는 성격이 전혀 다른 유형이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는 출고 시 출고 점검도 한 번 더 해드릴 거고요. 거리가 멀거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주행거리 짧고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야말로 비대면 탁송 거래에 딱 맞는 그런 차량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오늘 보신 3만 킬로 타고 감가만 2,500만 원가량의 전국 최저가 아이오닉5 정말 어렵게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비교해보시면 얼마나 싼 건지 바로 아실 겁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빠르게 선점해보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누군가의 첫 차, 누군가의 마지막 차, 그 소중한 인연을 저 이동준 매니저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